이제 신분증처럼 꼭 가지고 다녀야 할 게 있어요. 바로 백신 접종 완료 증명서죠. 대부분은 QR코드로 핸드폰 어플에서 쉽게 발급받을 수 있어요. 엄마 아빠가 사용하고 있는 카카오톡에서도 쉽게 이 QR코드를 발급받을 수 있답니다. 다만 핸드폰이 반드시 본인 명의여야 해요. 핸드폰에서 카카오톡을 실행시켜보세요. 그럼 보통 친구 목록이나 대화 목록이 뜨죠. 여기서 아래 맨 오른쪽을 보면 점 3개가 있는 게 보이죠? 이걸 터치해보세요. 오른쪽 위를 보면 QR 체크인이라고 있죠? 그걸 터치해보세요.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거에 동의한다는 내용의 화면이에요. 진한 글씨로 되어 있는 맨 위에 문구를 선택하면 아래 5가지의 항목은 자동으로 선택이 돼요. 터치 후 아래 동의 버튼을 누르세요. 그럼 본인 확인을 하는 화면이 나오는데 모두 동의합니다를 누르고 맨 아래 선택이라고 되어 있는 항목을 터치해서 선택을 해제해주세요. 화면을 좀 올리면 확인 버튼이 나오는데 이 버튼을 누르세요. 인증 문자를 받아서 입력하는 화면이에요. 엄마 아빠의 이름을 입력하세요. 그 아래에는 주민등록번호 앞 6자리를 입력하고 옆에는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중 첫 번째 숫자를 입력하세요. 그 아래 핸드폰 번호 입력란을 터치하면 통신사를 선택하는 창이 떠요. SK, KT, LG, 그리고 알뜰폰 통신사들이 있는데 사용하고 있는 통신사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저는 알뜰폰 KT예요. 그럼 창이 사라지고 통신사 이름이 입력되었죠? 그 아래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인증 요청 버튼을 누르세요. 그럼 창이 하나 뜨는데 동의합니다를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다음과 같은 문자가 하나 올 거예요. 인증 요청 버튼이 있는 칸을 터치해서 이 인증번호를 입력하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짜잔! QR코드가 생성된답니다. 근데 QR코드 밑에 있는 코로나19 백신 접종 여부에 미접종이라고 되어 있죠? 아래 접종 정보 불러오기를 터치해주세요. 그럼 개인정보 제공 동의 화면이 나오는데 진한 글씨로 되어 있는 맨 위 항목을 선택해주세요. 그럼 아래 3개는 자동으로 선택됐죠? 다음 버튼을 누르세요. 그럼 접종 정보 불러오기가 완료되었습니다라는 화면이 나와요. 화면 위 오른쪽 X를 누르면 다시 QR코드 화면으로 넘어와요. QR코드 밑에 코로나19 백신 접종 여부가 접종 완료로 바뀌었죠? 이러면 모든 게 다 끝난 거예요.
이제 제가 처음부터 다시 실행시켜 볼게요. 핸드폰 바탕화면에서 카카오톡을 실행시켜 주세요. 아래 맨 오른쪽에 있는 점 3개를 터치해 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위에 있는 QR 체크인을 터치해 주세요. 그럼 QR코드가 나오죠? 이걸 필요한 곳에서 보여주시면 돼요. 한 가지 팁이 있어요. QR코드 화면에서 아래 보면 QR체크인 쉐이크 기능 켜기가 있죠? 이걸 한번 눌러보세요. 그럼 휴대폰을 두 번 흔들면 QR체크인 화면이 표시됩니다 라고 나오죠? 이 기능은 간편하게 QR코드 화면을 불러오는 기능이에요. 카카오톡을 실행하고 핸드폰을 두 번 흔들어 주기만 하면 바로 QR코드가 나온답니다. 자, 이제 간편하게 필요한 곳에서 접종 완료를 증명하는 QR코드를 보여주세요. 다음 달부터는 활기찬 일상을 조금씩 되찾아가세요. 엄마 아빠 화이팅! 끝!